아, 아. 일 등. 아, 왜 안 와? 왜 아무도 안 오는데? 옆대? 옆대요! <laughs> 왜 너가 대답해?
야!
어, 씨발, 뭐야, 왜 그래?
뭐하냐고?
방송하지, 년아.
왜?
왜 그럴까, 오늘?
어이없다. 너.
너가 더.
응, 아니야.
응, 너가 더.
응, 아니야.
응, 네 얼굴.
응, 아니야. 나 오늘 야한 거 그릴 거야.
네 얼굴 짬뽕. 그만.
응, 아니야.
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
응, 아니야.
응, 아니야.
아니야.
응, 네 얼굴.
아니야.
응, 네 얼굴 고추장.
응. 네 얼굴 고추가루.
응. 미친놈 새끼.
<laughs> 왜? 아, 왜 고춧가루라고?
Hello.
나비 안녕.
누구세요?
아니, 저 유부초밥이에요.
누구세요?
왜 유튜브 하시죠?
유부초밥이 먹고 싶어서 유부초밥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.
맛있겠다.
맛있겠다.
<laughs> 귀여워! 오늘따라 뭔가 나비 목소리가 좀 약간 섹시하게 들린다?
어? 진짜?
거짓말이야.
뭐야?
<laughs> 아니야, 근데 뭔가 좀 평소랑 좀, 좀 다른 느낌이야.
내가 목소리가 원래 자주 바뀌어. 약간 기조가 없어.
지조가 없어?
<laughs> 그게 그렇게 되나?
아니, 옛날에부터 좀 말투가 귀여운 척하는 말투였단 말이야.
응.
그래서 고쳤다가 말았다가 고쳤다 말았다 해가지고 말투가 막, 막 이랬다 저랬다 해.
넌 근데 귀여운 척 하는 게 아니라 귀여운 거 아니야? 숨겨왔던 나의... 미안하, 미안.
됐어. 나비 나랑 결혼하기로 했으니까 상관없어.
닥쳐, 나비야.
어.
해바라기랑 결혼할래? 아니면 의자왕이랑 결혼할래? <laughs> 너 결정해.
나는, 나는 솔로야.
우리 둘 다 차였는데? <laughs>
<laughs>
빛이 나네.
안 돼. 이 나는 솔로.
설마 꽃나래 합?
같은 사람, 어?
마나야! 나, 나 너 죽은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.
아이. 맞아.
여섯 시로 알고 있었는데.
오잉?
미안해. 다음부터 안 그럴게. 아니, 나 너한테 말한 줄 알았어.
무슨 일이야?
나 어제 마나랑 연락했거든. 그래가지고 마나한테 어제 말한 줄 알았네.
나한테는 시간 정확히 알려줬었는데 뭐지?
잘못했어.
강지!
미안해, 잘못했어.
야, 어떻게 이래, 진짜.
미안해.
넌 나빴다, 나빴어.
미안해, 잘못했어.
아주 그냥.
미안해.
어머.
용서해줘.
용서해주지 말자.
아, 좀 닥쳐! 이혜훈 개새끼야! 나 지금, 어?
어휴.
발이 손이 대로 싹싹 빌고 있는데.
못된 지집애.
맞아!
뭐가 맞아? 못된 지집애가 맞아? 아니. <laughs> 이게 맞아.
몰라, 다 맞아!
<laughs>
<laughs>
맞다고?
자, 저희 시작하나요?
예. 네.
자기소개 시간 가질까요?
네.
어, 나는 나비라고 해.
자, 음.
반가워.
와.
와,
싸늘하다.
뭐야.
아니, 왜 아무도 안 해?
우리 게임 시작할까요? <laughs>
오,
여기다가
음.
음.
주제를 쓰는 거야.
아, 오케이. 다 쓰셨어요? 됐다, 다 썼다.
잘 썼어.
뭐야? 아니, 웃긴다, 진짜. 안 돼, 제발.
안, 안 돼, 안 돼.
색, 색칠만, 색칠만.
어마어마한데?
오, 그, 글씨를 못 알아보겠어.
어마어마한 거 누구야? 난가 봐.
<laughs> 누구야?
어.
아니, 코파는 악녀?
감동이 아니라 감정 소모일 것 같은데 형.
나야! 아, 이거 나비하는 거다.
아, 걔 뭐야?
잘 그린다.
어, 잘 그린다. 어, 나 맞췄어.
뭐야, 이걸 알아들어?
그럼, 그럼. 아, 진짜 진짜.
아, 미친.
정강지.
개잘 그렸지?
아!
아, 뭐야?
아, 안 알고 있잖아.
미안해.
미쳤어.
맞췄네. 어, 잘 그렸다, 맞아요.
와, 진짜 일어날 수 없는 일이잖아.
웃기지 마.
감자 먹는 강쥐지지지지.
오, 잘 그렸다.
와, 귀여워. 잘 그렸다.
헐.
야, 잘 그렸다. 아, 근데 나 너무.
야, 이씨. 너무 현실주의 같은 느낌이야.
음,
음.
음.
야한 거 써도 돼?
써봐.
알았어.
보시나. 이런. 진짜.
잘,
이렇게 잘 그려?
얘 잘 그렸어.
잘 그렸어?
미안해.
너 최악이다.
아니, 진짜.
나 기대돼. 나 기대돼.
어, yes.
어!
어머머머머.
어, 잘 그렸다. 멍청하고.
미안해. 진짜 미안해.
뭐야?
미안해.
아!
아니, 이게 진짜 뭔지 모르겠는 거야.
미안해. 미안해.
키가 작아서 보이지가 않아요.
아,
나
우와.
완벽을 넘어 그냥 벽을 부숴버리는 그 이상의
아, 오!
아, 왜,
무언가를 만드는 힘은 정말 대단해요.
귀여워! 잘 그렸어!
그림도 작품에.
오.
어, 그랬구나.
오!
오!
잘한다. 역시 그림 잘 그린 사람들 하니까 나는 재밌는데.
잘 그린다.
<laughs>
아니, 아,
어.
완벽해, 완벽해.
<laughs>
이 타임이야?
언니, 뭔 뜻이야?
야, 너 잘 그렸다. 그 빠른 시간에.
이거?
아, 갈라타를 건져 먹는 아. 있을 리가 없잖아.
어, yes.
뭐야? 야, 이렇게 그리면 야하게 그려!
아, 진짜 그림 잘 그린다.
<laughs>
아, 이렇게 그려줘야지 또.
아, 진짜 대박이야.
<laughs> 귀여워.
어, 너무 귀엽다.
그래, 만화에 그린 것 같았었다.
어.
<laughs>
아, 개웃겨. 이거 뭐야?
좋아?
근데 아까 내가 그리면서 바뀌었지만 나는
좋아.
응.
나만 못생긴 게 그리는 게 아니다, 이제.
너 빼고 지금 다 잘 그려, 세상에, 강지야.
닥쳐!
너 진짜,
내가 잘 못 그리고 싶어 그리는 거 아니잖아!
너 진짜 개못 그려, 너 진짜.
근데 이런 사람이 있어야 돼, 또. 밸런스가 맞거든.
아, 그건 맞아. 아, 아, 맞아. 귀여워, 근데.